자, 우리 친구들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음악에 맞춰서 박수! 계속 박수 쳐주세요. 우리 친구들에게 네, 격려의 박수! 좋은 무대를 꾸며주기 위해서 우리 부모님들 격려의 박수! 어, 엄마 아빠하고 인사하는 것도 좋지만 얘들아 줄 좀 맞춰. <laughs> 얘들아 줄 좀 맞추라고 줄. 자, 우리 친구들 어, 이제 자리에, 자리에 잘 섰어요? 자, 이제 인사 그만하고 이제 율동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손, 허리 준비! 자, 우유송 율동 열심히 하고 우유 많이 먹어. 자, 우유송 음악 주세요!
우유 좋아 좋아. 이른 아침에 눈을 떠 우유 한 잔 생각하세요. 우리 가족의 건강을 우유 먹고 지켜내세요. 우리 몸에 딱 맞는 건 항상 곁에 둬요. 좋아. 하루 세 잔 시원하게 어디서나 함께해요. 이른 아침에 눈을 떠 우유 한 잔 생각하세요. 우리 가족의 건강을 우유 먹고 지켜내세요. 콜라, 피자, 커피, oh no. 바나나, 딸기, 초코, 흰 우유가 좋아. 회사에서 학교에서 항상 곁에 둬요. 좋아. 하루 세 잔 시원하게 어디서나 함께해요. 이른 아침에 눈을 떠 우유 한 잔 생각하세요. 우리 가족의 건강을 우유 먹고 지켜내세요. 이른 아침에 눈을 우유 한 잔 생각하세요. 우리 가족의 건강을 우유 먹고 지켜내세요. 우유 좋아 좋아.
네, 박수 주세요. 자, 손 배꼽. 자, 엄마 아빠께 인사. 감사합니다. 네. 네. 어, 이 무대가 무대 위에서 이렇게 될, 될지, 어, 전 상상도 못했습니다. 이 율동은, 이 율동은 제가 만든 겁니다. 진짜로요. 지금 체육 시간에 하는 건데요. 제가 만든 거예요. 네. <laughs> 자, 어, 우리 수고해주신, 우리 수고해준 우리 셰리반 푸키반 친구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어, 그리고, 어, 제가 이렇게 호응하는 거를 계속 중간중간에 계속 제가 보는데요. 어, 너무 박수를 잘 치신, 잘 쳐주신 분께 제가 선물을 계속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이번에는 저기, 저쪽에 우리 할머님, 할아버님 두 분이서, 두, 두 분이서 무슨 사이세요? 네, 당연히 네. <laughs> 네, 두 분이서 박자 맞춰가면서 방향도 맞춰가면서 박수를 너무 많이 잘 쳐주셔가지고 선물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네, 뭔지 모르겠지만 네, 선물을.